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조입니다. 오늘은 배가 좀 고픈데 뭐 좀 만들어 먹으려고요. 네, 여러 가지 음식이 있겠지만 글쎄요, 제가 요리를 썩 잘하진 않아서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글쎄요, 뭐 샌드위치 같은 거? 샌드위치 좀 이렇게 고기 넣고, 예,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빵이랑 뭐 이런 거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오케이, 가보죠. 네, 뭐 샌드위치도 그렇고 토스트도 그렇고 맛있는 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. 빵을 사러 빵 가게에 왔어요. 무슨 빵이 있을까요? 엄청 거의 다 팔렸어요. 어떡해, 지금 보이십니까? 거의 다 팔렸어. 감사합니다. 아주 맛있겠어요. 우유랑 유제품이랑 그런 건 어딨죠?
저기 중간쯤에 가셔야 돼요. 요 골목.
이쪽으로?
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
10분 남아서 얼른 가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굉장히 많은데 우선은 제가 치즈를 좀 사려고 그래요. 치즈가 지금 1+1을 하죠. 예, 치즈 요거를 제가 하나, 예, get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맛있겠다. Tasty cheese 좋아. 네, 여러분, 제가 이것저것 먹을 걸 샀는데요. 이걸 가지고 또 야식도 먹으면서 즐거운 밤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마트에서 쓰는 다양한 표현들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요? 오케이, let's find out. 저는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어도 맛이 없더라고요. 요리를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. 정말. 근데 샌드위치 여러분 혹시 뭐 많이 드시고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유래 아시나요? 유래? 예, 굉장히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. 사실 샌드위치가요, 그 1700년대 영국에 살던 그 백작이 이름이 샌드위치예요. 샌드위치 백작. 그 사람이 만들어 먹은 음식이라서 샌드위치인 건데 그 사람이 카드 게임을 굉장히 좋아했대요. 그래서 한 손으로 먹을 수 있게 음식을 어떻게 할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먹었다. 그게 유래라고 하더라고요. 예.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만들어 먹었는데 난 왜 이렇게 못 만들지? 예. 오케이. 제가 이제 빵을 사러 갔었죠. 근데 조금 늦게 갔더니 빵이 이제 너무 많이 팔려가지고 거의 안 남았었어요. 거의 다 팔렸잖아. 요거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자, 요거 아시는 분들 계시죠? Sold out. 예, sell. 네, 이제 과거분사 형태입니다. Sold out. 팔려나갔다. 거의 다, 뭐 조금씩은 남아있을 테니까. 뭐가 내가 살려고 하는 그게. It's almost sold out. It's almost sold out. 거의 다 팔렸잖아. 남은 게 별로 없어. 이런 뜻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남은 게 없다. 말 그대로 남은 게 없다. 아무것도 남은 게 없잖아. 있다가 there is nothing. 남은 거 left. 여기서 left는 떠나다 남기다 leave에서 온 거죠. 여기서 left는. 그래서 there's nothing left. There's nothing left. 남은 게 없잖아. 다 가져갔어. 이런 뜻이 되고요.
그 다음에 뭐 또 쉽게 표현하는 방법은 이런 게 있어요. 모든 것이 사라졌다. Everything is gone. Everything's gone. Everything's gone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좋죠? 그 다음에 선반이 비어 있다. 아, 여러분 선반은요, shelf라고 합니다. The shelf is empty. The shelf is empty. The shelf is empty. 야, 선반이 뭐 없다, 야. 다 비었다. 동났다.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그 물건 상태들을 표현하실 수 있겠고요.